안녕하십니까. 제가 돼지 항정살 김치찌개 요리를 정말 잘하거든요. 정말 맛이 있습니다. 와, 김치, Korean 김치, onion two piece, sesame oil, sesame oil, chopped garlic, first sesame oil로 garlic. Garlic을 왜 넣느냐? 돼지고기가 냄새를 안 나기 위해서 마늘을 좀 많이 넣는다. 이게 수분을 조금 주기 위해서 양파를, onion을 반 정도를 같이 넣어서 볶는 게 좋겠네요. 고기 반, 뭐 오늘 뭐 김치 반이겠네요. 김치를 제가 어저께 사가지고 숙성을 좀 시키려고 따뜻한 방에다가 그냥 두세요. 야, 자, 이걸 김치를 맛있는 걸 잘 사야 되겠죠. 방금 손을 씻었으니까 제가 바로 딱 넣어서 그리고 김치를 바로 가위를 잘라서 넣어야지. 이렇게 이렇게 김치를 잘라서 넣어가지고 돼지고기하고 같이 한 번 더 볶아야 돼요. 김치를 다 넣어야 되겠네요. 돼지고기하고 김치하고 지금 한 십 분 정도 그냥 센 불에다 딱 길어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와, 맛이 보이죠? 네. 이 상태로 먹어도 되겠지만 약간 짜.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물을 부어야 되는데 뜨거운 물을 부어야 됩니다. 찬물을 붓게 되면은 갑자기 음식의 맛이 변하고 오죠. 자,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, 아이고, 보기만 해도 그냥 먹음직스럽게 보이죠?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그냥 햇반, 햇반 하나 사가지고 딱 먹어보는데, 여기다가 돼지고기, 네. 이게 돼지고기하고 김치하고 양파하고 마늘 그 맛이 어울리는데, 야, 정말 맛이 딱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 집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서 드셔봅니다. 드셔보세요. 맛이 너무나도 좋습니다. 제가 지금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옵니다. 말이 안 나와. 자, 오늘은 김영식이의 돼지 항정살 김치찌개였습니다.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